평소 아침 식사 시간은 7시 반부터인데 7시에 체크아웃을 하는 저를 위해 주인 아주머니께서 1시간이나 일찍 아침을 차려주셨습니다. 따뜻한 쌀국수는 아침 식사로 충분했죠. 번역기를 돌려 잘 지내다 간다는 인사를 건네자 아주머니께서 물 한 병을 주셨습니다. 제 방에 있었던 이 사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누나가 막내를 업어 키우던 시절이 우리에게도 있었죠.
이제 여행 4일차가 되겠고, 사파에서 3일을 보내다가 이동을 하게 됐는데, 실제로는 요 이제 사파에서부터 서쪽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뒤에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라이저우를 거쳐가지고 이쪽 지방도를 따라서 여기 경치가 좋다는 고지대 신호라는 곳을 거친 후에 마지막에 이제 무옹라이에 이제 도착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일정으로는 이제 사파에서 라이저우 하루, 라이저우에서 신호까지 하루, 신호에서 무옹라이까지 하루, 이렇게 이제 자전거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상 도착해서 현지 어떤 경사도라든지 이런 걸 보니까 실제로는 이제 자전거로 이동을 하기에는 좀 쉽지가 않다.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짐도 한 20kg 정도 되고, 그래서 맨몸도 아닌데다가 그 다음에 어떤 자전거 브레이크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준비가 조금 미흡해가지고 그 뒤에 짐을 실었던 이제 그 가방이 좌우로 이렇게 많이 움직여져서 고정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이제 급상승, 그러니까 이제 오르막이 급한 것도 문제지만은 내려갈 때 급하게 내려가는데도 상당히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요 사파에서부터는 라이저우를 거쳐서 이렇게 이제 위쪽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였고, 그래서 이제 4일차에는 무옹라이까지 이렇게 버스로 점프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 잠시 드렸는데, 본래 계획했던 사파에서 라이저우, 그 다음에 신호, 그 신호에서 이제 무옹라이까지를 이제 보시면, 사파에서 라이초는 일단 한 1500고지에서 한 2000고지 500m 정도 상승을 했다가 이게 2000에서 다시 한 0. 그러니까 한 2000 정도, 거의 2900 정도를 이렇게 하강을 합니다. 그 거리 자체를 보면 한 20km 이상이 되는데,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냥 내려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 아주 긴 그 이제 내리막 같은 경우에도 제 자전거 컨디션에서는 상당히 좀 들고, 만약에 이제 요 후반부 같은 이런 정도의 그 경사도 같았으면 이제 탔을 겁니다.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이제 라이조에서 신호까지 가는 이 구간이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후반부에 고개가 신호까지 하나, 두 개가 있는데, 실제로 두 번째 고개에서 보면은 거의 이제 그라운드 제로, 즉 해발고도 제로에서 떨어져 가지고 약 한 10, 한 20km 정도 되는 구간을 상승을 한 1.5km 정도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죠. 역시 이제 짐을 싣고 올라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호까지는 이제 오르막 구간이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면, 신호에서부터 이 몽라이까지는 또 끊임없이 거의 1.5km, 그러니까 1500 그 높이 정도를 계속해서 10km, 20km, 30km 이상을 끊임없이 내려와야 되는 그러한 이제 구간이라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 자전거로 현재 그 당시에 이제 자전거로는 조금 이동하기 위험한 구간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이제 저희들 그 지리산 대표적으로 천은사 그 구례 방향에서 성삼재까지를 경로를 보시면 거의 한 200 정도 되는 250m 정도에서 1000m 정도 이상의 고도를 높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8km 정도 구간에서 고도를 한 10m 정도를 올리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그 경사가 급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앞서 보셨던 이제 그 구간들하고 봤을 때보다도 더 높을 수는, 경사가 급하다고는 볼 수는 있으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자전거 여행자 입장에서는 이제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제 된다라는 목적지가 여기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8km 정도 되면은 실제로 이제 힘에 붙이면 끌발을 하고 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거리 정도인데, 앞서 보셨던 것 같이 한 20km 이상이 계속 오르막이라든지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어떤 이제 도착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심리적으로 상당히 많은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창원의 안민고개는 이제 자전거 매니아들한테 상당히 유명한 고개가 되겠는데, 창원에서 실제로 이제 보면 한 180에서부터 이렇게 한 여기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한 통상적으로 한 전체적으로 4km 정도에서 이게 상승, 그러니까 올라가는 높이는 한 2, 300, 300 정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거리 정도에서 한 4, 5km 정도에서 한 3, 400 정도 되면 물론 이제 자전거 짐이 좀 많이 실렸다 하더라도 좀 버틸만 한데, 뭐 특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한 20km 이상을 한 1000m 이상을 계속해서 높여 가야 된다는 것 자체는 시간적으로 상당히 좀 시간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상당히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우리가 도로 표지판을 보면은 이제 경사 표시가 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10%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각도 단위가 아니고 이게 이제 적혀져 있는 것처럼 100m를 전진할 때, 그러니까 100m를 앞으로 갔을 때에 올라온 그 높이를 퍼센트로 이렇게 단위로 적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10% 경사도라는 것 자체는 100m 전진했을 때에 오르는 높이 자체가 10m 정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 실제로 이제 보시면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12%, 15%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드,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한 15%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좀 버티고 올라가는 편이고, 그 다음에 MTB 같은 경우에는 한 22%, 3%까지는 되는데, 실제로 제가 경험했을 때에 투어링 자전거를 타고 뒤에 한 20km 이상을 이렇게 하면 한 15% 정도는 한 뭐 2, 3km, 4, 5km 정도는 버티는데, 그 이상을 끌바 없이 계속해서 간다는 것 자체는 상당히 이제 무리다라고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면서 전체적인 일정을 이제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그 전체적인 경사도를 봤을 때에 몽라이까지는 자전거를 좀 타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하다. 그래서 이제 4일째는 사파에서 몽라이까지 버스로서 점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 점프를 하면서도 또 여러 가지 재밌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식사를 하고 일단은 라이쩌우 행 버스를 타러 가기 위해서 사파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사파의 아침은 상당히 조용합니다. 저 트레이드 마크인가? 몇 번 오가니까 대충 길이를 알겠네. 저 앞쪽이 노테르담 성당. 막상 떠나려니까 좀 아쉽고, 한 며칠 더 먹으면서 다른 인원도 좀 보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가보도록 하죠. 지금 한 7시 됐는데 뭐 거의 문을 열고 지금 영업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짐이 너무 무거운데 이거 뒤가 휘청휘청 해가지고 걱정스럽네. 카페 문도 열고. 이거는 뭐야? 레이디 버드. 마지막으로 사파 호수를 한번 담아봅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아침에 한번 나와볼걸. 조깅하는 아저씨 멋져요. 오늘은 어제만큼은 막지는 않겠네. 여기가 랜드마크. 시장인가 봅니다. 좀 종류가 뭐 과일, 채소 장난이네. 여기 나오고, 여기 정면이 사파 버스 스테이션.
맛있습니까? 맛있어.
Bánh tráng ăn không? Cứng lắm.
네. Xin cảm ơn.
Uống bia. Bia.
아, beer.
Ừ.
맥주 안주.
Vui. Xem Thành Long. You know Thành Long? Thành Long. China. Không biết Thành Long.
모르겠네.
Thành Long tiếng nước ngoài gọi gì?
아, 맛있네. 아이고. 아, 라이저우도 하룻밤 있을 걸 그랬나? 라이저우에서 이제 몽라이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 혼자인데 이거? 자전거 실려 있고. 왜 내 혼자 가는 거지? 이래가지고 남나? 아, 그래서 몽라이까지가 억수로 계속해서 내리막이어가지고 위험할 것 싶어서 그냥 버스로 점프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한번 가보죠 뭐. 길이 실제로 자전거 탈만 했는지 안 했는지. 근데 사파에서 라이쩌우까지는 이거는 완전히 자전거 탈 곳이 아닙니다. 경사도 심할 뿐만 아니라 길이도 길고 이 안개에다가 또 도로가 젖어가지고 미끄럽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그 큰 산을 하나 넘고 나서는 뭐 마을이 있으면서 길도 조금 고도도 좀 나아졌는데, 아무튼 그 사파에서 라이쪽으로 넘어오는 거는 조금 자전거로는 뭐 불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조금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무옹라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트렁크에 계속 짐 싣고 있습니다. 한 3시간까지 뭐 이래가면 한 3시간 걸리겠네. 아, 건물 진짜 층고가 엄청 높네. 왜 저렇게 높게 지었을까? 오케이. 오케이.
Nâng lên nhá.
오케이. 다양한 짐들을 이제 실어가면서 달렸고, 마지막에는 이제 강을 따라 갔는데 약 한 2시간 40분 만에 무옹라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서 보니 뭐 우리처럼 이렇게 터미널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넓은 그 공터 주차장처럼 보여서 실제로 이곳이 무옹라이의 버스 터미널인지 조금 혼돈스러웠습니다.
숙소는 이제 버스를 이동하면서 부킹닷컴에서 검색을 했는데 무옹라이는 부킹닷컴에서 검색이 되지가 않아서 구글 지도에서 몇 군데 알아본 곳 중에서 평점이 높은 곳을 이제 숙소로 정했습니다. 숙소까지는 약 한 1km 정도 됐는데 이번 여행에서 처음으로 자전거를 탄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숙소에는 방이 있었고, 그리고 식당도 겸하고 있어 가지고 오후 2시 넘은 시간에 이제 늦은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그 숙소 앞에는 이제 송다강이 흐르고 있었는데 어부들이 어망으로 고기를 잡고 있는 풍경도 볼 수 있었습니다.
5만 동짜리 점심입니다. 지금 2시가 좀 넘었는데 배고파 죽겠네. 일단 무옹라이 숙소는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무옹라이 홈스테이. 200만 동, 아, 20만 동. 20만이니까 2만, 바로 우리나라 돈으로 만원.
점심 식사 후에 자전거를 타고 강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산악지대를 버스로 점프했으니 이제 슬슬 자전거를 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숙소 앞 선착장에 내려가 송다강을 가까이에서 보기도 하고 저에게 먼저 말을 걸어온 여학생들과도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나라 K-팝에 관심이 많더군요. 쉬면서 일상도 정리하고 맛있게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저녁이 되니 무옹라이 다리에 다채로운 조명이 켜지더군요. 강변을 배경으로 하다 보니 더 예뻤습니다. 큰 산을 넘어왔다는 안도감과 함께 평화로운 무옹라이의 첫날 밤을 이렇게 맞이했습니다.